할렐루야. 시편 십구 편 은혜 함께 받기 원합니다. 오늘 한 분 더 소개하고 말씀의 은혜 받겠습니다. 사 층이라서 우리 방송실이 얼굴 보여줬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청년 문현수 오랜만에 함께 예배드리게 돼서 감사합니다. 제가 청소년 때 봤는데 캐나다로 갔고 또 대학 졸업하고 취업했다는 소식 들었습니다. 문영선 장로님의 장손입니다. 잠깐 일어서시죠. 환영합니다. 앉으시죠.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자녀들, 손자, 손녀들, 우리 저 현수 형제처럼 또 다니엘이나 요셉처럼 에스더처럼 꿈을 이루고 취업도 잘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은 햇살과 같고 금수 강산과 같고 각양 열매와 같다는 말씀에서 함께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금과 옥조로 삼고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삶의 내비게이션으로 그렇게 삼게 되면 오늘 우리는 평화의 지경을 넓혀가고 더욱 사랑하면서 나이 들고 우리 영혼이 깨어난다고 그렇게 축복해 주고 있습니다. 시편 십구 편에 경탄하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오늘 그 중에 한 사람이 씨에스 루이스입니다. 나니아 연대기를 써서 전 세계 팔천오백만 권이나 발간한 씨에스 루이스는 시편 십구 편을 자기가 읽은 서정시 중에 가장 빼어난 서정시다, 그렇게 극찬을 했습니다. 엊그제, 에, 어제네요. 어, 저는 주차장에서 봉사하는 성도님들하고 함께, 에, 우리 안산 둘레길을, 어, 두 시간 반 정도 함께 돌았습니다. 어, 단풍잎이 참으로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모두 사람, 시민들이 저희뿐만 아니라 많이 나왔는데요. 보면서, 어, 눈빛들이 다 초롱초롱 그 영혼이 솟아나는 것, 샘솟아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가을에 좋은 과일처럼 단풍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를 영혼을 물들여 주시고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는 그런 말씀이 오늘 시편 십구 편입니다. 어떤 열매를 맺게 해주실까요? 사랑의 열매, 평화의 열매, 그리고 영혼이 소생하는 열매입니다. 일 절, 이 절에서 우리는 한번 주님의 은혜가 어떻게 자연 속에 나타나는지 확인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아멘. 하늘은 말이 없지만, 한국말도 안 하고 영어도 안 하지만 존재 자체로 영어, 한국어 못지않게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를 우리에게 노래한다는 말씀이십니다. 낮은 아침마다 하나님의 창조 영광으로 우리를 우리에게 수업 시간을 열어주고, 밤은 저녁마다 안식 강연을 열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안식을 주시는지 강연을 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이 창조 능력과 그리고 사랑과 평화의 영감을 얻어서 명작을 쓴 작가가 세계에 아주 많습니다. 그 중에 부활이라고 하는 작품으로, 전쟁과 평화라는 작품으로 우리에게 친숙하고 전 세계적으로 노벨상을 꼭 받아야 되는데 받지 못한 것이 이상한 톨스토이가 그 사람입니다. 그는 산책을 하다가 어제 차량 봉사하는 우리 공덕교회 권사님들처럼 하나님의 신기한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지저귀는 새와 싱싱한 나뭇잎들을 보면서 내 영혼이 저렇게 싱싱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내 영혼이 저렇게 나뭇잎처럼 돋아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와 같은 하나님의 창조의 권능을 우리로 하여금 느끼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삼 절, 사 절입니다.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해가 반복해서 나옵니다. 사람을 빼고 나면 하나님이 지으신 것 중에 가장 으뜸이 해이기 때문입니다. 태양을 버금가는 피조물을 무엇이라고 성도님은 생각하십니까? 태양은 놀랍지요. 한없이 전 인류 팔십억을 찾아가고 팔십억을 비춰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크리스찬들이 태양을, 아침 햇살을, 저녁 노을을 말이 없는 명설교자다. 해가 하나님을 설교할 때하고 제가 하나님을 증언할 때하고 비교해 보면 비교가 안 됩니다. 해가 훨씬 더 잘 하나님을 증언하고 하나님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달도 그 뒤를 쫓아가고 별들도 해의 뒤를 쫓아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평화를 설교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구 편에서 은혜 받은 사도 바울은 금수강산 자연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신성이 깃들어 있다고 했습니다. 이 자연 금수강산 속에 하나님의 평화와 하나님의 사랑이 깃들어 있다고 노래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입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만물 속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 이 모든 것은 특정 장소, 특정 민족에 국한되지 않고 모든 장소, 모든 민족을 향한다는 말씀입니다. 제국만 향하는 게 아니라 소수민족 팔레스틴과 이스라엘에게도 향하고 약소민족이었던 우리 한민족에게도 향했다는 말씀입니다. 태양은 아침마다 떠올라서 우리 마음속에, 우리 마음 밖에 있는 어둠을 물리치고 온 세상, 나의 심령을 밝히며 하나님의 창조의 영광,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평화로 이기지 못할 전쟁이 없다, 이기지 못할 미움이 없다 하고 그렇게 설교합니다. 시편 십구 편 오 절과 육 절입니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아멘. 해를 왜 신랑에 비유했을까요? 신랑이 그 어떤 시기 못지않게 화사하고 경쾌하고 밝기 때문입니다. 얼굴이 가장 밝을 때 중에 하나가 신랑 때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해를 신랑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태양의 광채와 온기가 없이 살아갈 생명체가 하나도 없습니다.
태양빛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 소생할 영혼이 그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태양빛 같은 말씀은 우리 모두를 비추어주고 우리 모두를 일으켜 세운다고 말씀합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에서 구 절이 여섯 가지로 우리 영혼을 깨워 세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예수님이 백 퍼센트 그대로 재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이 백 퍼센트 말뿐만 아니라 행동으로, 생각으로, 그리고 직무수행으로 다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십구 편 칠 절에서 팔 절, 구 절에 예수님의 이름을 넣어서 읽으면 아멘이 저절로 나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예수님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예수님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예수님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예수님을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예수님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아멘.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니 이 예수님 말씀 없이 인생길 우리가 어떻게 목적지에 잘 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광야길을 사십 년 동안 헤쳐나가는 이스라엘 백성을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오늘날의 내비게이션이 되어주시고 등대와 나침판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사막의 한기 때문에 얼어 죽을 줄 모르는 그들을 불기둥으로 이불을 만들어서 그들이 얼어 죽지 않게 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날 광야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를 불기둥 같고 그리고 구름기둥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비게이션 되게 해주시고 나침판이요 지도가 되게 해주셔서 오늘 우리를 비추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입니다. 너희가 영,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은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이 주님의 말씀이 영원까지 이어진다고 했습니다. 톨스토이의 작품도 그리고 씨에스 루이스의 작품도 시대 시대마다 읽는 사람이 많거나 적거나 하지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하고 우리 모두의 영혼에 가는 길의 내비게이션이요 등대요 나침판이 될 수 있음을, 되어야 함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는 여기서 시간 지나면 이 지상에서는 안 보일 겁니다. 우리 부모님 지금 안 보이는 분들이 많잖아요. 오늘 저 천국에 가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이 세상을 떠난다 해도 여전히 우리 자녀들에게, 손자, 손녀에게 내비게이션이 되어서 그들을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안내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설교하실 때마다 자연을 예로 많이 드셨습니다. 하늘을 보아라, 구름을 보아라, 저 밭을 보아라, 저 새들을 보아라. 그렇게 오늘 하나님이 지으신 것을 예로 많이 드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평화를 전하십니다. 우리에게도 자연을 보고 경탄할 때마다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평화를 전하도록 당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이 바로 예수님의 당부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자연경관을 보고 경탄할 때마다, 해돋이를 보고 경탄할 때마다, 일몰을 보면서, 저녁 노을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에 잠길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에 바로 연결되라고 하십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시편 십구 편을 쓴 저자 다윗은 이 말씀으로 죽음에서 살아났습니다. 죽음의 골짜기에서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죽음에 이르는 절망의 병에 걸렸었는데 다시 살아났습니다. 햇볕 같은 주님의 말씀으로, 금수강사 같은 주님의 말씀으로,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신 이 말씀이 나에게 우리 주님께서 손수 창조하신 말씀으로 받고 다시 힘을 얻었습니다. 시편 십구 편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은 오늘 말씀 앞에 섰을 때 자기 허물을 보고 회개한 다윗의 참회 기도입니다. 함께 참회 기도를 합독하여 드리겠습니다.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우리 반주자 집사님, 음악을 알면 한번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함께 드려보겠습니다. 시편 십구 편 끝절이 복음성가가 되었습니다. 나의 입술의 모든 말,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노래로 한 번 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생명이 되신 주 반석이 되신 주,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다윗의 입술의 모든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에게 열납이 되었습니다. 목동이 골리앗을 물리치는 용사가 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름도 없던 여덟 번째 아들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었습니다. 시편 백오십 편 중에서 칠십삼 편이나 되는 시를 우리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쓰도록 그 영혼에 햇빛을 비춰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평화로 그 심령을 채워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그 은혜를 지금 허락하여 주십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그 햇빛 같은 말씀으로 열매를 맺어 시편 일 편을 썼는데요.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로다. 아멘. 다윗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은 사랑과 평화의 은혜를 지금 우리에게 주십니다. 울면서 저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거듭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평화로 새 출발하기 원합니다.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예수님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붓는 자매에게 하신 말씀, 오늘 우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 오십 절입니다. 죄사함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햇살 같고 금수강산 같고 각양 열매 같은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 영혼 힘있게 일어나서 더 사랑하고 평화의 지경 넓혀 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